네, 뭐라고요?
레벨 진짜 낮은 사람만 말해봐요. 얼음님.
할 자리를 봐야 돼. 누울 자리 봐야 되나? 누울 자리?
택시
레벨 낮으신 분 바슈가 여름 노예님.
파동 날리죠, 파동.
그 거리 길목길목마다 Q 누른 다음에 정찰 좀 해줘요.
예, 계속 돌아다녀요.
이것도 진짜 중요한 거라. Q 버튼을 누르면 안 보이니까 이런 식으로.
아론님 버프가 시간이 얼마나 가는 거예요?
죽으면 안 될걸요?
30분, 30분.
10분이야.
효과가 뭔데요?
되게 좋은데?
써져 있는 대로입니다.
어떤 거요? 어떤 버프?
그 2만원짜리 버프.
아, 발레노스 정식 이거 최대 HP 100 증가, 공격 적중 시 HP 2 흡수, HP 자연회복량 5.
거래요?
아, 진짜?
때릴 때마다 피 차요. 그리고 체력 100 증가해요.
아라도님 어디세요?
거래요? 여기 루튼 감시 초소요. 한 명씩 한 명씩 거래. 몰렸어. 이건 바쁜데.
일단 지휘소 오세요. 지휘소 지금 근접분들 지금 파티 기다리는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것만 바로 주고. 두 개씩 받아가면 죽인다 진짜. 두 개씩 뚫는다.
이거 다 죽을 것 같아. 야, 애들한테 파티해줘, 파티.
야, 양탈자들아.
다시요. 계속.
야, 나 김선으로 긴말해봐. 우리는 우리끼리 잘라 먹으러 가야 되니까. 긴말해 빨리.
레콜도 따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레콜 하자
밑에 채널 있어요.
아니, 레콜을 밑에 거 쓰면 돼, 우리가.
그러니까 밑에 내려가자고 그러니까.
샤키야, 다시 보내봐.
초대, 아, 다시. 조랩, 그러니까 저랩들은 저랩들끼리 정찰 좀. 오케이.
Q 누르면은 안 보여요? 사람들한테? 앉아있어.
예, 안 보여. Q 누르면.
샤키야, 너 다시.
제가 앉는 키가 뭐였죠? 앉는 키.
Q요. 전투 풀고 Q 하셔야 돼요.
전투 풀고 해야 돼요.
음식 드릴게요.
야, 외부야, 김말로. 김성 김말로.
지금 하우징 버프 받으실 수 있는 분은 받으세요. 3시간짜리.
또 거래. 빨리 하고 나 지휘소 가야 돼, 빨리.
빠르게 가야겠다. 지금 몇 시죠?
지금 50분.
7분이요.
와, 거의 다 도착했다. 이거 목책은 누구한테 드리면 돼요, 바리케이트?
까세요.
아무데나 깔아, 아무데나. 이제 충분히 한것 같아.
이게 뒤쪽에 자리 하나 더 될걸요?
일단 그러면 그쪽까지 가서 제가 볼게요.
자, 이제 지휘소로 갈게요.
사선으로 깔려면 저쪽은 길이 하나니까.
뭐야,
나 말은 여기 놔둘게. 말 여기가 안전할 것 같아요. 안 걸릴 것 같고. 말 여기 놔둘게요. 미나야, 칼피온으로 와. 아, 거기. 우리 M 누르면은 하이아 쪽으로.
아, 아라돈님.
예. 아, 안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예.
아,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공성할 때 아이템 떨궜나요?
공성할 때 랜덤인데.
공성할 때 전체 PVP 존 형태 돼가지고 아이템이랑 경험치랑 다 안 떨구지 않아요?
일단 한번 실험 좀 한번.
카오는 가능성이 높아요.
네, 카오는 모르겠어요. 카오는.
떨고 온 것 같은데.
말이 없었어.
나도 떨구는 거
다 떨고.
그러니까 일단은
아니 강화랑 보석은 깨져요.
내 뒤에 진리님이.
예, 게릴라 전화 그냥 그게 좋을 거예요. 요리 못 받으신 분 거래.
저 가고 있어요. 말이 없었는데.
선착순이에요 이거. 앞으로 14개.
개 남았어요.
하나에 38,000원.
길을
네.
여기 지금 제가 있는 위치에서 레이저 사정거리 여기 오른쪽에
사랑한다, 엄마. 아무나 사랑한다.
아, 뭐죠? 자꾸 이렇게 여기저기서 고백이.
거래요? 또 안 받은 사람 거래.
와, 아라돈님 없는데?
와, 이거 좋네.
지휘소로 왔어요, 저. 다 준 줄 알고.
다시 지휘소 왔다고?
예, 다 준 줄 알고.
데미지 먹. 거기서?
안 닿는 것 같은데?
안다, 안다.
지휘소 가면 받을 수 있어요?
안 닿아요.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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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요, 안다, 안다. 중간에 끊겨요. 더욱 끊겨요.
앞으로 9개.
안 닿아요, 안 닿아. 근데 벌쳐도 안 닿아요.
알아둔요.
어?
거기 지금 말 타고 갈 수 있어요? 그 위치?
여기를 어떻게 말 타고 와?
중간에 멈춰요.
저기서 쏘면 여기 서서 쏘면 돼요. 여기서는 닿아요.
닿네? 형, 좆됐어요.
괜찮아. 나가서 싸우면
여기 그래서 바리케이트 하나 더 깔아야 돼요.
여기 바리게이트 깔아야 돼, 바리게이트.
야, 바리케이트 바리케이트 쳐줘, 빨리.
말이 없어.
이거 누구 말이야 이거?
여기, 빨리, 빨리, 말 치워, 말 치워.
어우.
말 치워줘, 여기 빨리.
이거 말 누구 거야?
빨리.
말, 철갑 치워요, 철갑.
말 치워, 여기 바리케이트
내 말인 것 같아, 있어봐. 가고 있어.
어우, 이거 뭐야, 이거. 점프 실패했어.
내 말 아닌데.
벨로니 말이네.
아, 안 돼. 오.
어우, 응?
일단 그러면 저기에도 두 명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자, 바리케이트 어디요? 위치 좀 알려주세요.
라도님 뒤에 있어요.
처음에 깔았던 데 옆이요.
여기.
오른쪽. 아까
지금
여기.
어디? 아, 여기요, 지금. 여기?
두 개 쳐.
여기? 예.
블랙리스트.
나와줘요. 다 나와줘요.
아라도님?
예.
버프.
거래.
나와주세요. 바리게이트 깔게 나와주세요.
비켜주세요. 바리게이트 깔아요.
여기 설치 안 돼요, 아예.
좀 더 아래는요?
아, 토글이 아예 안 돼요?
예, 여기 설치가 아예 안 돼요.
좋됐다.
아, 이거 때문에
뒤에 슬로우 때 잠시만.
몸으로 막아요, 몸으로.
야, 스토나, 야, 간달프는 이번에 안 하지, 공성전.
안 하겠지.
못하지, 걔는.
못해.
몇 명 저기 상륙해야겠는데.
그러면 이제 어디 깔아요? 여기 아니면?
옆에 깔아요, 말 옆에.
아라돈이 형, 뗏목 어디 있어요? 뗏목?
리브나.
아, 여기 요충지인데.
리브나.
네.
춘영이 불러.
이쪽에다 깔아야겠다.
네네. 아, 죄송해요, 춘영. 네, 말씀하세요.
이거 시야거리 5m 끼면 닿긴 닿겠다.
가고요? 가고 지금 개인으로밖에 버프 적용 안 된대요. 길드하우스에 안 설치된대요. 설치 안 된다니까 그냥 하죠. 어쩔 수 없네요.
근데 저쪽에서 그물 위에서 쏘면 또 사거리가 닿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도 저희 레인저들이 쏘면 되죠. 진희님이 대포동 미사일 쏘면 다 죽을 텐데.
여기 그물에 서서 때리면 우리는 다요.
뗏목? 되게 멀리 있어.
네.
이거 뗏목 계속 순환이야.
이거 저 말 타고 가야 되는데 자동 소환 될라나? 말까지?
아파.
아이고.
자, 또 하나.
근데 느낌이 안 닿는 것 같던데.
또 하나.
죽었다 살아나.
근데 닿는 스킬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4, 5타가 이펙트가 앞에서 터져요.
이거 목책 하나 남았는데 목책 하나는 어디다 깔아요? 이쪽에다 깔게요 그냥.
오케이.
네.
바로.
네.
아라돈님 중요한 거 있으면 전체 네콜 말로 말해주세요. 저희 그 약탈자 다 밑으로 내려갈게요.
아, 예, 예.
약탈자 다 내려와 밑으로.
근들들 파티 나와요. 근들만.
레인저 파티 달래요.
뛰었어.
진리님 레인저 파티 달래요.
나 파티 좀. 파티 다 있네?
파티 가입된 유저신데?
저 끼었어요. 어떡하죠?
탈출.
탈출 안 돼요. Oh my god.
파티 다 있는 거야? 정민님.
아, 내 말 죽었어.
괜찮아, 어차피 소환되면 와지니까.
누가 매기맨이다.
레버님 춤추는.
그리고 매기맨 좀 잡아주세요. 저는 매기맨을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아직 9시 안 됐죠?
지금 9시 4분 남았어.
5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레벨 좀 분들은 섬 위주로.
점프 못했어. 파티가 총 몇 명이 최대예요?
다섯 명이 풀파예요.
이게 생각보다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네. 이거 오브젝트가 계속 겹쳐가지고. 일단 이쪽으로 이렇게 깔았어요. 이쪽은 뭐 여기저기 이렇게 목책이야. 그 다음에 정찰은 어디 쪽 위주로 정찰을 해야 돼요?
섬 쪽이 섬 쪽. 남쪽 위주로.
그 저 무인도 섬 같은 거 그런데요? 여기?
네, 그쪽에서 서가지고.
잠깐만.
먼저 동태를 살피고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서.
진리님이 주축으로 파티 한번 짜세요. 원거리들 안 껴있는 사람들 많은 것 같은데.
아, 섬에 갇혔어, 된장.
저 안 껴있기는 한데 레벨이 36밖에 안 돼가지고 소용이 없어요. 장비도 다 다니고. 아, 저는 풀숲에 숨어있는 정찰쟁이로만 있을게요, 저는.
저랩존, 저랩 파티장 누구예요, 저랩?
저랩 쪽은 아직 파티 안 낸 것 같은데.
저랩 파티.
워리어 개꿀.
깜짝이야.
여기.